같은 휴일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한 해의 마지막 휴일인데요. 올해가 벌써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한 것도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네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한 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전 벌써 2024년이 끝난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오랜만에 휴일이라 아침에 푹 자서 개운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특식을 선보이고자 합니다. 이마트에 가서 장을 좀 보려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이기도 해서 집에만 있기는 그렇고 그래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내보고 싶어요. 나홀로 크리스마스 홈파티를 보여드릴게요. 마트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다들 가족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내나 봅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특별 행사가 할인이 엄청 많아요. 대형마트에서 연말을 기념하여 특별 행사가로 물건을 싸게 내놓더라고요. 그래서 근처 마트 말고 좀 멀긴 하지만 이마트로 온 이유도 있답니다. 오랜만에 큰 마트에 오니까 설렙니다. 아니, 정겹게 장을 보는 사람들을 보니 싱숭생숭해지는 걸까요? 나홀로지만 무언가 들뜨는 기분입니다. 아이쇼핑을 하면서 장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요즘은 바빠서 통 하질 못했어요. 눈으로만 봐도 맛있게 먹는 기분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저는 아이쇼핑만 해도 배가 불러요. 대형마트는 평소 못 보던 식재료들이 많습니다. 근처 마트에서 못 보던 이런 식재료들을 보면 어떤 요리를 할 수 있을까 상상을 해봐요. 요즘은 다들 쿠팡만 쓰잖아요. 집 앞까지 배송을 해주니까 정말 편하지만 장을 보면 평소 못 먹던 식재료들을 도전해볼 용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여기 또 신기한 음식이 있어요. 오징어 스테이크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연어 스테이크나 이런 대구, 연어 같은 생선 종류는 종종 들어봤는데 오징어 스테이크가 있네요. 6장에 6,000원이면 엄청 싼 거 아닌가요? 가격도 나름 합리적인 것 같아서 이건 나중에 먹어봐야겠어요. 오늘은 특별히 소고기를 구울 거예요. 소고기 코너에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40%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좋은 고기가 뺏기기 전에 얼른 선점을 해볼게요. 한우 소고기 등심 가격이 6만원 이상이에요. 큰 마음을 먹고 사려고 했는데 할인을 해도 4만원이면 저에겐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호주산 소고기는 4만원이래요. 할인을 하면 25,000원 정도이고 한우보다는 저렴한 편입니다. 제가 생각한 금액대인 것 같아서 괜찮네요. 그래도 미국산도 한번 봐야겠죠? 미국산 소고기는 등심 종류는 없는데 살치살을 팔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론 살치살이 고급 부위인데 35,000원밖에 안 하네요. 여기에 40% 할인을 하면 20,000원이면 먹을 수가 있어요. 한우를 생각하면 완전 거저인 것 같습니다. 더 맛있는 부위를 많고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미국산을 사야겠어요. 저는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그때 한우를 구워볼게요. 지금은 먹을 자신이 없네요. 딸기를 먹고 싶어서 봤는데 너무 비쌉니다. 한 팩에 16,900원인데 완전 금딸기네요. 딸기를 한 개를 먹으면 500원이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오늘은 소고기로 땡 쳐야겠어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를 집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엔 방울토마토가 저렴하고 딱이에요. 사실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방울토마토로 샐러드를 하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크리스마스라 그런지 와인 코너에도 역시 사람이 많습니다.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눈길이 가요. 언젠가는 저도 와인을 사서 한잔 해보고 싶어요. 제 목표를 달성을 한다면 와인을 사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분을 만끽해 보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이런 해산물 홈파티용으로도 편하게 먹으라고 밀키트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냥 쪄주기만 하면 되나 봅니다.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랍스터랑 가리비 손질된 거 여러 조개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해산물이 가득 들어있네요. 원룸에서 혼자 먹기엔 부담이라 사지는 못했지만 만약 가족들과 먹었다면 맛있게 요리를 했을 것 같아요. 정말 간편하고 알찬 구성에 구매를 할 뻔했답니다. 이 정도 양이면 횟집에서 10만 원은 좋게 나오잖아요. 요즘 글램핑도 핫하던데 갈 때 이거 하나만 가져가서 모닥불 보면서 그릴에 쪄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장을 보고 돌아오니 벌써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 있어요. 음식을 만들고 하면 오늘 하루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홈파티 음식으로는 고기와 샐러드를 하려고 합니다. 미국산 소고기이지만 뭐 어때요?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잖아요? 크리스마스에 저를 위한 선물입니다. 솔로 크리스마스이긴 하지만 영상을 찍으면서 저를 위한 선물을 준다는 재미가 있네요. 혼자라서 외롭긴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느낌도 들어서 좋습니다. 항상 감사드려요.
여러분들은 소고기의 익힘 정도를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하세요? 저는 핏기 있는 레어보다 그래도 좀 많이 익은 미디움을 좋아한답니다. 핏기가 많은 거는 맛보다도 질겨서 어느 정도 익힌 걸 좋아해요. 가니쉬로 저는 엄마가 담가준 파김치로 준비를 해볼게요. 고기랑 파김치랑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리고 요즘 리스 샐러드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에 동그란 접시를 놔줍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 깨끗이 씻어준 잎채소를 둘러주고 빨간 토마토를 놔줄게요. 벌써 리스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미니 모짜렐라 치즈를 놔줍니다. 색감 자체가 초록, 빨강이라 그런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몽글몽글해집니다. 그리고 소스는 기호껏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샐러드를 먹을 때 소스를 안 뿌리고 먹는 걸 좋아해서 안 뿌렸어요. 짠! 너무 예쁘죠? 진짜 리스 같아요. 오늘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음식들로 준비를 해봤는데 성공적인 것 같네요. 댓글로 어떤 분께서 제가 나중에는 결혼도 하고 예쁜 아들, 딸 낳아서 잘 살 거라고 따뜻한 글을 적어주셨더라고요. 정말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가족들이 있어서 더 맛있는 음식들을 잔뜩 푸짐하게 한상 차려놓고 함께하면 행복이 배가 되니까요. 혼자 있으니까 근사하게 차려놓은 음식이 좀 쓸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원래 혼자가 익숙했는데 이상하네요. 고기를 잘라보니 핏기가 아직도 너무 많아서 한 번 더 구워줬어요. 밥도 같이 먹으려고요. 예쁘게 꾸미는 밥상에는 밥 대신 파스타를 놓고 꾸미던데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도 예뻐 보이네요. 저 요즘 좀 밥이 너무 맛있어요. 밥을 씹을 때 30초 안에 단맛이 느껴지면 살이 남들보다 빨리 찐다는데 저는 한 씹은 지 10초도 안 돼서 느껴지던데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에 뭐 하시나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낸 두 번째 크리스마스네요. 오랜만에 연초나 올해 2024년을 마무리하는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연초가 좋으신지 아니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송년회 느낌으로 방송을 하면 좋을지 댓글에 적어주시면 많은 의견에 따라서 제가 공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크리스마스인데 그래도 케이크에 초라도 불어야 더 느낌이 날 것 같은데요. 초도 없고 케이크도 없어서 찐빵으로 케이크 대신으로 생각할게요. 사실 이 찐빵은요, 제가 찐빵이 먹고 싶어서 주위를 돌아다녔었는데 한 개에 글쎄 2,000원이더라고요. 찐빵 가격으로 천정부지로 오른 물가를 체감했답니다. 그래서 결국 못 사 먹었어요. 그러다가 집 근처에 장 서는 곳을 둘러봤는데 거기에 8개에 5,000원에 팔아서 산 찐빵이랍니다. 맛은 슴슴하니 달콤한 팥 찐빵 맛은 아니에요. 팥맛이 그대로 있는 그런 찐빵인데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서 먹은 기억이 나네요. 장이 설 때마다 그래도 자주 갈 것 같아요. 겨울에 단골 손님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조각 케이크 하나에 7, 8천 원이 기본인데 이것도 저 혼자 먹기엔 조금 아쉽잖아요. 그리고 보니 이번 연도에 제가 붕어빵을 못 사 먹었어요. 이번 연도 지나기 전에는 먹어야겠습니다. 계속 입맛이 변한다던데 정말 맞나 봅니다. 여러분들 올해 한 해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모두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